안녕하세요. 오늘도 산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예, 집에서 한 시간 거리인 야산지대인데요. 도라지를 찾으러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주말에 건강도 챙기고 약초도 캐고 할 겸 이렇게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도라지를 찾지 못했지만 이곳은 남쪽을 바라보는 산이기 때문에 도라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산행한 지 한 십 분 됐거든요. 근데 벌써 이렇게 도라지가 보이네요. 완전 대가 갈색으로 변하고 찾을 수 없습니다. 자세히 봐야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산행 한번 멋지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잎사귀가 모두 마르고 싹대도 떨어진 도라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옆에는 작은 도라지 새끼가 있고요. 이 도라지도 큰 도라지는 아닙니다. 싹대가 작은 거라서 그냥 놔두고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노란 싹대가 있어서 대는 별로 굵지 않은데 한번 뇌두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뇌두를 살펴보니까 좀 크기가 있어서 캐보았는데 이 토질이 이 마사토지만 이 수분이 많은가 밑에는 도태되고 있습니다. 이 밑에 도라지가 도태되니까 그 옆으로, 이 옆으로 도라지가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라지는 뇌두도 좋고 몸통도 좋은데 밑으로 뻗지 못하고 도태되어서 옆으로 뻗은 모습입니다. 한번 마무리까지 캐 보겠습니다. 음, 도라지가 나왔는데요. 예, 몸통이 아주 좋은 짜리몽땅한 예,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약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판자리는 다시 묻어두고 출발하겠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도라지 싹대입니다. 에, 키도 크고 싹대도 아주 굵습니다. 절개지 위에서 자라고 있는데 햇볕과 에, 통풍 이, 이런 데 잘 맞는 곳에 이렇게 도라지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위에 씨방까지 붙어 있습니다. 이, 이 도라지에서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이 밑에도 도라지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옆에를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도라지가, 여기 또 한번 보십시오. 한 두 개, 씨방까지 물려있는 도라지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이 도라지는 대가 약해서 어, 그렇게 작은, 큰 도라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 도라지는 에, 번질 목적으로 놓아두면 에, 이, 이 주변에는 도라지가 계속 에, 많이 성장할 것입니다. 한번 그 큰 도라지, 그 도라지만 한번 캐보겠습니다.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싹대는 좋은데 에, 몸통이 하도 커서 대물 도라지인 줄 알았는데 밑으로 내려가는 도라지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건 꼭 산삼 같습니다. 산삼. 누가 이걸 도라지라고 그랬나요? <laughs> 꼭 산삼. 예, 제가 좀 산삼도 좀 캐러는 다니는데 이 산삼하고 비슷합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도라지 산행하는 산입니다. 아, 다, 가을 단풍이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는 도라지 삼형제가 살고 있습니다. 에, 싹대가 다 마른 도라지인데요. 에, 이 도라지가 어, 씨를 떨어뜨려서 어, 이 두 개가 지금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도라지도 그렇게 대는 크진 않은데 이 도라지 씨를 날려서 예, 작은 까지 몇 개 있습니다. 이 큰 도라지 하나만 확인해서 가져가겠습니다. 음, 이것은 삽주입니다. 내륙에는 삽주가 이렇게 한 뭉탱이로 있는 것은 별로 없는데 여기는 삽주가 싹대가 한, 한 이십여 개 됩니다. 이 싹, 이 삽주를 캐면 상당히 클 것 같은데 예, 저는 삽주를 예, 캐지는 않습니다. 씨방도 엄청 많이 달려 있네요. 예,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차 타고 이동 중이에요. 단풍나무가 하도 멋있어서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단풍나무가 아직도 안 떨어졌고 이제 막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주 멋있네요. 음, 단풍잎이 떨어지고 있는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도라지가 없어서 옆에 산으로 이동했습니다. 어, 이 산도 억새가 너무 많아 가지고 도라지가 없는데 이 도라지는 이 그래도 생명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도라지가 좀 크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약용 도라지 하나 나왔습니다. 예, 크지 않은 도라지인데요. 약용으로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갈, 간벌지인데요. 음, 이런 곳은 도라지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고사리 잎이죠. 이 고사리가 나면 이 전체를 그늘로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라지가 없습니다. 도, 고사리가 많은 곳에, 적은 곳에는 한두 개 있는데 많은 곳에는 도라지가 전혀 안 보입니다. 이 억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억새풀도 이게 크면 도라지 성장을 저해하기 때문에 억새풀이 많은 곳은 도라지가 없습니다. 계속 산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도라지 찾기가 힘드네요. 요즘은 나무들이 너무 커가지고 도라지 환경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도라지가 없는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캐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도라지 환경이 없어지기 때문에 도라지가 없어지는 겁니다. 계속 앞으로 가면서 그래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싹대 두 개짜리 도라지를 발견했습니다. 아, 돌아다닌 성과가 있네요. 싹대가 두 개인데 예, 따로 분리되어 있는가, 에, 두, 한 몸인가는 한번 확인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싹대가 두 개짜리 같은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예, 각자 개별로 있어서 그런지 크지는 않습니다. 예, 약용으로 어, 사용할 만합니다. 예, 몸통이 아주 굵습니다. 그리고 이 도라지 씨는 캔 곳에 다시 뿌려 주겠습니다. 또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이것도 싹대가 두 개 지금 옆에 붙어 있는데, 이것은 싹대 두 개를 바라겠습니다. 아까보다 싹대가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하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싹대 두 개짜리 도라지치고는 너무 작습니다. 도라지가 좀 흑색인데요. 여기가 좀 흙이 석회석 어, 토질이라서 도라지가 좀 까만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큰 도라지는 아닙니다. 도라지가 나왔는데요. 싹대 두 개짜리 산삼입니다. 산삼. 싹대 두 개라서 엄청 기대를 했는데 그게 큰 도라지는 아닙니다. 벌써 오후 세 시가 넘었습니다. 도라지 산행한 지가 한 다섯 시간 정도, 다섯 시간 반 정도 됐는데요. 도라지는 큰 것은 캐지 못하고 약용 도라지 몇 뿌리만 걷었습니다. 오늘 다섯 시간 넘는 산행을 해서 건강은 좋아질 것으로 압니다. 저는 도라지보다도 건강을 생각해서 주말에는 꼭 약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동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세요.